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무모입니다. 리그 경기가 두 게임밖에 치러지지 않았지만 또 손흥민 선수에 대해 인종차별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지난 시즌 맨유전이었습니다. 1920 시즌 손흥민은 맨유와의 경기가 끝나고 자신의 SNS에 입으로 담을 수 없는 수많은 인종차별들을 겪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랬었죠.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맨유의 맥토미니의 팔에 얼굴을 맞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팔에 얼굴을 가격당했으니 충격이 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맨유의 감독이던 솔샤르 감독은 맨유 선수에 맞아 일어나지 못하는 손흥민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아들이었다면 밥도 주지 않았을 것이라고 손흥민을 비꼬았었고, 시즌이 끝나고 매과이어는 맥토미니의 팔에 가격을 당한 게 반칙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며 토트넘 팬들을 굉장히 열받게 했었습니다. 솔샤르의 발언 이후로 손흥민의 SNS에 맨유 팬들이 테러를 했었죠. 인종차별적인 발언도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에 대해 런던 경찰은 1년 뒤 손흥민에게 인종차별 발언을 한 사람들을 조사했고 12명에게 사과 편지를 작성하라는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무슨 일일까요? 두 라운드밖에 치러지지 않았는데 이번 시즌에도 손흥민에게 첼시전에서 또 인종차별적인 행위가 일어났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 첼시전은 콘테, 투헬 두 감독이 모두 퇴장을 당하며 정말 경기 외적으로도 말이 많았던 런던 더비였습니다. 이 경기에 또 하나 이야기거리가 생겼죠. 그닥 기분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경기 중 손흥민을 향해 인종차별을 했다라는 내용이 전해졌는데요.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첼시와 토트넘의 2라운드 경기 후반 첼시 팬이 손흥민을 향해 인종차별적인 제스처를 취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 팬 SNS 계정에는 상의를 벗은 채 손흥민을 향해 눈을 옆으로 찢는 행동을 한 남성의 사진이 공유되었습니다. 영국인들이 동양인을 대하는 태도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top class를 입증한 손흥민이고 상대편 선수들에게도 존경받는 손흥민입니다. 근데 팬들은 왜 이러나 모르겠습니다. 첼시 구단도 즉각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첼시는 우리는 모든 차별 행위를 혐오스럽게 여긴다. 이런 행동에 무관용 대응하는 게 구단의 입장이다. 그런데도 구단, 코칭 스태프, 선수단, 팬들을 부끄럽게 하는 이런 바보 같은 팬들이 여전히 있다. 현재 조사가 이뤄지고 있고 누군지 확인이 된다면 강력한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뜨거운 경기를 펼쳤고 같은 연고지 라이벌이지만 이번 첼시의 대응은 꽤나 빠르고 적절한 조치라고 여겨집니다. 축구를 통해 전 세계인들이 소통하고 통합되는 현 세대에서 인종차별은 없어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더욱이나 지난 시즌 득점왕 손흥민을 향한 인종차별이라니 기가 차긴 합니다. 축구를 진정으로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첼시의 조사에서 인종차별을 한 사람에 대한 강력한 조치가 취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토트넘은 8번째 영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에릭센이 이적을 하고 은돔벨레, 알리가 주전 경쟁에서 이겨내지 못하며 토트넘은 현재 선발 자원 중에 플레이메이커형 선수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해리 케인이 미드필더까지 내려와서 공격 전개를 풀어주곤 합니다. 이런 토트넘에 아탈란타의 말리노프스키에 대한 링크가 떴습니다. 말리노프스키는 세 시즌 동안 세리에 A에서 뛰며 129경기 29골에 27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특히나 2021 시즌에는 세리에에서 도움왕에 오르며 자신의 기량을 입증했습니다. 이런 말리노프스키의 영입에 토트넘이 가장 앞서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선수가 토트넘으로 온다면 토트넘이 3-5-2 전형으로 포메이션 전환도 가능할 것이라고 봅니다. 지난 첼시전에서 토트넘이 첼시에게 중원 싸움이 밀리자 과감히 토트넘이 포백으로 변경을 해서 기어코 골을 넣었었던 토트넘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교체 카드가 5장이 된 만큼 선수 교체를 통해 전술 변화까지 이끌어내면 더 상위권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7명의 선수를 영입한 토트넘에 말리노프스키까지 온다라고 하면 3-4-3, 3-5-2 또는 4-4-2까지 콘테의 화려한 전술 변화를 경기 중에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꼭 이 선수가 왔으면 합니다. 이번 주말 울브스와의 경기에서 황희찬과 손흥민의 맞대결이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두 선수 모두 좋은 활약을 같이 보여줬으면 합니다. 그리고 3라운드 경기에서는 인종차별적인 행위는 없었으면 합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